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이 부족하면 당뇨에 큰 영향을 미치나요?
상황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밤에 자주 깨거나 깊게 못 자면 몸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우리 몸이 극복하기 위해서는 당을 올립니다. 그래서 아침에 당이 올라가게 됩니다. 전날 좀 잠을 못 잤다라는 분들 당을 한번 체크해보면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자주 보입니다. 그래서 혈당은 식욕까지 조절하게 됩니다. 잠을 잘 자면은 간식을 먹는 생각이 줄어들게 되고 몸은 스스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능력을 되찾게 됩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는 폰이나 TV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취침 전에 따뜻한 샤워를 5분 정도 하시면은 근육도 이완이 되고 혈관도 확장되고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이 잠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478 호흡법이라고 해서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7초 호흡을 멈추었다가 8초 천천히 내쉬는 겁니다. 잠을 방해하는 잡념들을 쫓아내는 방법이 됩니다. 잠자기 전에 방 안의 온도는 24도에서 전후로 조절을 권합니다. 여름에는 22도에서 20도 추천드리고 겨울철은 24도에서 높은 26도 조절합니다. 수면 위생이라 하거든요. 잠을 잘 주무시고 또 다음날 혈당 조절도 잘 하시게 될 겁니다. 우리 몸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날 잠을 잘 자야지 다음날 혈당 조절도 잘 되고 우리가 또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